만약에 그리스에서 일을 하신다. 여기도 사실 북카페인데 음악 굉장히 크고요. 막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라기보다는 좀, 좀 치킨집? 퀸 카페. 빵도 엄청 크고 이 줄무늬 봐. 와. 이거는 햄버거? 뭐 샌드위치 종류인가 봐요. 와, 이거 뭐야? 토마토 아가 아니라 와, 레몬 타르트? 오. 와, 젤라또도 있고. 와, 여기서 가능하면 삼시세끼도 다 되겠다. 여기가 맛집이 진짜 맞, 맞는 게 아침 지금 열 시인데도 이렇게 스 사람이 엄청 많아요. 주문하려고 했더니 웨이터가 갈 거니까 기다리라고. 어? 아, 그런 시스템이구나. 일하기 필수 조건, 요 돼지코 되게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 뒤에 자리에 유에스비 코드도 있고 이런데 되게 많아요. 설명에서도 여기 코드가 많다고 완전 좋다고 했었거든요. 그리고 인터넷도 엄청 빠르다 그랬어요. 아, 그리고 이런 카페 홀에 앉아도 팁을 주네요. 옆에 테이블 보니까 이렇게 팁을 올려놔요. 어, 여기는 앉으면은 일단 다 팁인가 보다. 그리고 방금 인터넷 연결, 어, 빨라 빨라. 기, green tea and mint tea를 시켰더니 요래 나오네? <laughs> 뜨거운 물에다가 셀프로 이거 해먹으래요. 이 로고는 티피스, 티 돼지인데 여기 캐릭터는 낙타야. 잉? 뭐지? 그리고 특이한 게 이 꿀을 이렇게 줘요. 와, 특이하다. 와, 오, 감사합니다. Thank you. 크루아상부터 먹어보자. 와, 이거 어떻게 먹을까? 와, 와, 안에 이게, 오, 라즈베리 잼. 와, 여기 결, 결이 보이나요, 여기? 음, 아우, 달아. 진짜 신기한 게 이 크루아상 안에 이거 필링을 어떻게 넣었을까? 주사기로 넣었나? 홈런볼처럼? 엄청 가득 들어있어요, 안에가. 보이나요? 이 안에 이렇게 가득 들어있어요. 크루아상도 꽤 큰 편인데. 성심당에, 성심시의 시민으로서 솔직히 여기가 뭐 거기보다 더 맛있다 이런 말은 못하겠어요. 맛있긴 맛있는데 막 엄청 막 야, 크로아상은 유럽이야 뭐 이 정도는 아닌데? 네, 콘센트도 있고 와이파이도 빠른데 음식까지 넘사면 반칙이지. 근데 라즈베리 잼 너무 맛있다. 레몬 타르트 이게 저는 되게 좋아하는데 한국에 많이 안 팔아요. 이게 더 좀 유명해졌으면 좋겠어. 소금빵처럼. 요게 머랭.
와, 이거 레몬, 레몬 단면? 음, 음, 당에 취해버려. 미쳤다. 다른 카페 또 가야 되는데 거기서는 이제 단 거 못 먹고. 오늘 할당량 다 했다, 오늘 아침에. 여기 카페 바이트라고 여기도 일하기 좋은 카페에 소개돼 있던 곳인데 지나가는 길에 있길래 요 카페에서 유리창을 통해서 요, 여기가 보여요. 바다 미쳤다! 그라데이션 무슨 일이야! 들어가 보진 않았지만은 저는 그 파워가 있긴 있는데 테이블 자체가 많이 없다 보니까 그냥 바 쪽에 하나? 그리고 그 테이블 구석 쪽에 하나 있고 뭐 동선에 맞으면은 이게 뭐 잠깐 일하기 괜찮을 호텔인데 지금 아침마다 와서 커피 한 잔씩 먹고 싶은 가게이네요, 진짜로. 내 음료수 나왔다. 요게 아이스티, 그린 아이스티인데 사 점 칠 유로. 아따 얇다 빨대. 나 요렇게 좀 그렇게 크지는 않고 요 조그만 바 테이블이랑 요거 몇 개 있고 밖에 이렇게 테이블 있고 코도 요거 딱 하나 있다. 그래서 여기 선점을 했어요. 그리스 스타벅스에는 뭐가 있느냐. 아, 이렇게 여기도 동네마다 그 그리스 도시별 컵 있고 메뉴도 뭐 막 엄청 특이한 건 없는데 항상 있는 오렌지 주스. 베이커리는 뭐가 있을까? 페타 치즈 넣은 페스츄리. 이 나라에서 제일 자주 먹는 치즈파이 있고. 아, 시나몬 롤이 있네, 이 동네는. 이 나라에서 스타벅스는 느낌이 그냥 한국으로 치면은 약간 이디야나 메가커피? 그러니까 여기는 막 카페에서 원래는 뭐 와인도 마시고 아침, 점심, 저녁 다 먹고 하는데 스타벅스는 그런 카페랑 사뭇 다르게 그냥 진짜 딱 쉬었다 가고 빨리빨리, 그러니까 테이크아웃용인 느낌? 이거는 한국이랑 똑같구나. 뭐 이렇게 뭐가 어쩌고 <laughs> 저쩌고 저쩌고 <laughs> 이 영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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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렇게 게스트 와이파이를 잡아야 되네요. 오케이.
Good! 이게 지금 한 일주일 넘게 있으니까 이 골목들이 그냥 이런 이런 데가 좀 이제 익숙해졌거든요. 골목은 어딜 가나 다 좀 비슷해서 그래도 시간이 지나면 이거 안 찍어 놓으면 조금 아쉬울 것 같아가지고 찍고 있어요. 항구 바로 앞에 완전 명당, 명소예요, 명소. 어, 여기 카페라고 써있는데 뭐 밥도 팔고 술도 팔고 다, 다 있어요, 다. 여기가 그 그리스 카페 약간 전형인데 조금 큰? 지금은 네 시라서 뭐 먹고 있는 분은 없고 거의 그냥 음료수? view가 끝장나네요. 원래 여기로 자리를 잡았거든요. 여기 코드가 있길래? 근데 코드가 <laughs> 작동을 안 하네. 아, 안에도 홀이 되게 넓은데 그나마 요거 하나 있어가지고 다행이고. 그냥 코드가 있으면은 감지덕지. Sun-dried 토마토 샐러드를 시켰고 이거는 또 티를 시켰는데 크레타 전통 티 뭐 이렇게 해서 시켰어요. 맛있겠다. 그리스 view를 보면서 이게 감자튀김인 줄 알았거든요. 치즈튀김인 것 같아요. 음, 치즈튀김이다. 약간 새싹 무화과? 대박이네. 와이파이를 이제 잡아야 되는데 와이파이, 어 여기 있다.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긴 되는데 한 칸이야, 한 칸. 와이파이 잡힐 때마다 영상 올리고 있는데 이 점 육팔 기가짜리 영상이 하나 있거든요. 요거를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못 올리고 있네. 업로드 하다가 몇 시간 지나서 이제 카페 나오고, 그럼 인터넷 끊기니까 안 되고, 다른 카페 가면은 다시 처음부터 업로드 시작. <laughs> 오늘 안에 올릴 수 있을까? 아하. 아, 몰라. 포인트는 이제 회의를 해야 되니까 회의만 잘 되면 된다. 아, 소리 안 들려요? 소리 들려요? 들려요? 계속 끊겨요? 네, 음악이 좀 크죠? 어떻게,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laughs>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 방금 회의 끝났는데 정신이 하나도. 여기는 일하기 좋은 카페는 아닙니다. 음식은 맛있거든요. 분위기 자체는 좋아요. 놀러 와야 되는 카페고 일할 때는 비추. 카페가 비추라는 건 아닙니다. 치즈 존맛탱.
에어비앤비에서 일하다가 한 저녁 일곱 시 되니까 인터넷이 끊긴 거예요. 갑자기 나왔어요. 일단 음료는 이게 무슨 크레타 그러니까 로컬 티인 것 같아서 일단 시켜봤고, 일단 물은 이만한 물을 기본으로 줘요. 인터넷이 연결됐는데 과연 속도가 어떻게 나올지. 그 아, 아예 요거 이 인터넷이 느릴 수 있다는 변수를 생각을 못했어요. 한국이 빠르긴 빠르지. 근데 뭐 외국과도 그 속도가 뭐 크게 차이 날까 그랬는데 크게 차이가 <laughs> 난다. 특히 이게 영상을 찍으니까 영상 그 업로드 속도가 많이 차이 나요. 와서야 깨달았다. 모든 유럽이 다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그리스에서 일을 하신다, 한국처럼 그렇게 일할 수 있는 카페 환경이 아니에요. 여기도 사실 북카페인데 음악 굉장히 크고요. 그냥 이렇게 막 이렇게 조용한 분위기라기보다는 좀 왁자지껄 얘기하고 그런 분위기고, 좀 치킨집? 그래서 그런지 당연히 그 전원 코드 있는 카페가 많이 없어요. 전원 코드가 있는지 없는지가 그 카페 소개에 써 있을 정도로 그게 당연하지가 않고, 인터넷도 뭐 있긴 있겠지만 빠른지 안 빠른지 몰라요. 음, 생각하면은 처음에 묵었던 아테네 호스텔, 거기가 저는 느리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완전 천상계였어요. 아, 그때 업, 업로드를 부지런히 했어야 됐어. 아, 몰랐지. 그리고 지금 에어비앤비도 사장님이 인터넷 꽤 빠른 편이라고 했는데, 아, 그, 아, 아, 한국인의 기준에서는 또 좀 뭐 아닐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거 좀 해외에서 워케이션 해보시려는 분들이라면 와이파이 환경을 꼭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중요한 <laughs> 사실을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이 차는 무슨 맛이냐? 오레가노 맛.